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운 게 뭐냐면 도수 분포표를 가지고 히스토그램, 그쵸? 막대 그래프죠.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를 그거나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는 걸 그렸어요. 그쵸? 여기 안 거쳐서 일로 직접 그릴 수도 있지만, 그럼 지금 상대 도수 분포표라는 거는 똑같이 그릴 수 있겠죠. 그죠? 상대 도수 히스토그램, 상대 도수 분포 다각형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그리는 건 똑같습니다. 네. 상대 도수 분포표 가로축에는 계급, 가로축엔 계급, 세로축에는 상대 도수를 그리는 거죠. 원래는 도수였는데 이제 상대 도수를 그린다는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2를 넘지 않겠죠. 그죠? 2를 넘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도수 분포표를 그릴 때는 뭐 어떤 A라는 집단은 최고가 10일 수도 있고 B라는 집단은 최고가 100일 수도 있고 하니까 이게 크기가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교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이 크기를 맞춰줘야 되잖아요. 그죠? 만약에 이게 100이라고 그러면 여기 10은 뭐 여기 어디쯤 있는 건데 그 여기서 오밀조밀 뭐 이렇게 있을 거고 얘는 뭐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비교하기가 힘들다고요. 이거 자체가 크기가 달라버리면. 그렇죠? 근데 이걸 상대도수로 만들어 버리면 이게 다 1이 돼 버리니까 비교하기가 좋아집니다. 그렇죠? 히스토그램이나 분포다각형의 모양을 그리면 됩니다. 상대도수 분포에 나타내는 그래프는 일반적으로 도수 분포 다각형의 모양을 나타내는데 모양은 똑같아요. 네, 모양은 똑같다. 크기만 조금 다를 뿐인데 모양은 똑같다. 상대도수 분포나 그냥 도수 분포나 모양은 똑같다. 상대도수의 총합이 항상 1이므로 넓이는 계급의 크기와 같다. 왜냐하면 이걸 다 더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계급의 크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계급의 크기가. 그럼 사각형 넓이는, 사각형 넓이의 합은 무슨 일이 벌어져요? 계급의 크기에다가 상대도수 곱한 거의 합이 될 텐데, 계급의 크기는 동일할 테고 상대도수의 합은 1이 될 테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A, B, C, D라고 칩시다. 그럼 요거가 다 10이라고 치면 이게 10 곱하기 A 더하기 10 곱하기 B 더하기 점점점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이 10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랑도 똑같잖아요. 그죠? 이게 12A개, 12B개, 12D개 이렇게 더해지는 거니까 그냥 A, B, C, D 다 더해서 10을 곱해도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근데 여기 1이니까 여기 10 이렇게 나오죠. 여기 계급의 크기거든요. 그래서 요건 계급의 크기와 같다. 합이 항상 1이니까.